자, 오늘 알아보실 주식은요, 형지엘리트입니다. 현재 가격 2205원, 지금 29% 상승 중이고요. 지금 507원 상승 중입니다. 지금 연속 3일 지금 계속 계속 상승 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요게 지금 왜 상승하는지 궁금해 하실 거예요. 요게 왜 상승하느냐? 지금 이제 중국의 이제 대통령이 이제 중국에 방문을 합니다. 1월 4일부터 7일까지 이제 일정으로 이제 중국을 방문하는데요. 여기에 지금 이제 형지 그룹에 지금 이제 대표가 같이 참석하는 것으로 이제 12월 30일부터 이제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시장은 빠르게 지금 계속 계속 이제 매수를 진행 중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지금 형지엘리트 지금 저는 1684원에 매수를 진행해서 지금 계속 계속 지금 상승 중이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단타는 이렇게 진행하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단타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제가 계속 계속 단타를 치는 이유는 저는 지금 봤을 때는 시장은 빠르게 지금 치고 빠지기를 진행을 해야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안겨줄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고요. 지금 형지엘리트 너무 잘 가고 있습니다. 지금 제 최저가 983원이었어요. 11월 3일 날 983원이었다가 지금 갑자기 2200원대로 상승할 수 있었던 이유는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중국을 방문하면서 여기에 같이 참석을 한다는 이유가 저는 굉장히 크게 받아들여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렇게 여러분들 단타 치시면서 이런 수익률 가져가신다, 매일매일 이렇게 챙겨가신다, 그럼 여러분들 정말 큰 수익으로 안겨가실 수 있으니까요. 요런 거 잘 체크해 보시면서 저와 함께 같이 돈 벌어 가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코스피 계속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봤을 때 개인들의 투자가 더 집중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미국 증시도 지금 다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지금 미국은 지금 이제 베네수엘라 지금 공격으로 지금 계속 계속 거시경제가 좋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우리나라는 좀 더 다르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해외 주식에 집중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지금 해외 주식은 주식대로 움직이면서 저와 함께 단타 요거 활용하시는 게 여러분들의 수익에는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으니까요. 제가 전달 드리는 정보들 하나하나 기억에 넣어두시면서 저와 함께 진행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금일 당일 상승률로 보시면은 형지엘리트 지금 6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지금 에코마케팅과 별로 차이가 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더 올라갈 수 있고 지금 더더욱 상승할 가능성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 꼭 챙겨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형지엘리트는 여기 보시면 이재명 대통령 테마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 테마 잘 타면서 단타 활용하신다면 여러분들 큰 수익 진짜 가져가실 수 있는 루트 만들어 갈 수 있고요. 진짜 지금은 단타를 잘 활용하셔야 돼요. 지금은 장기적인 거는 장기적인 거대로 움직이면서 단타로 큰 수익 얻을 수 있는 구간입니다. 이 구간을 여러분들은 잘 잡고 진행을 하셔야만 제가 전달 드리는 정보들만 잘 취합하신다면 여러분들 큰 수익 제가 가져가실 수 있게끔 열심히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진행하시면서 큰 수익 많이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전문가의 조력을 받을 이유 있습니다. 지금 정보가 곧 수익이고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 타이밍을 잡아드릴 수 있다라는 말씀이고요. 저와 함께 단타 요거에 집중해 보신다면 여러분들 큰 수익 안아가시면서 진짜 많은 수익, 지금은 코인이나 해외 주식을 하실 때가 아닙니다. 지금은 국장으로 단타를 치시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셔야 여러분들 정말 큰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지금 시그널 계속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돈 되는 정보 제가 다 전달 드리고 있단 말이죠. 이 돈 되는 정보들 여러분들이 꼭 받아보시고 활용해 보셔야 여러분들이 정말 큰 수익 챙겨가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전달 드리는 제 공유방 어떻게 들어오시냐면 말이죠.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을 거예요. 링크 눌러보시면 이렇게 지금 내용 나올 거고요. 이런 설문지 하나 작성해 주시고 그 다음에 원하시는 종목과 연락처 이렇게 남겨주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초대받는 순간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저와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들 장기적인 주식과 단타를 치실 거 제가 카테고리 나눠드리고 여러분들의 관심 종목 제가 그거에 대한 히스토리 정보 다 탄탄하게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진행하시면서 많은 돈 벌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의 큰 수익 진짜 가져가실 수 있는 방법은 정보입니다. 이 정보 제가 자신있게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진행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자, 정보 하나 드리자면요. 형지, 무신사, 콜마, 패션, 뷰티 리더들 이 대통령 방중 경제 사절단 동행한다. 지금 형지엘리트 중국서 교복 사업 Z세대 뷰티 시장 공략도 이렇게 나오면서 지금 뷰티 쪽이나 지금 형지엘리트 계속 계속 올라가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지금 패션 뷰티 업계들 리더들이 이재명 대통령의 1월 중국 국빈 방문에 경제사절단 자격으로 동행한다. 지금 형지 엘리트를 통해 중국에서 교복 등 패션 사업을 적극 전개하고 있으며 형지 엘리트는 중국 합작법인인 상해 엘리트를 설립하고 중국 내 프리미엄 학생복 브랜드 입지를 다지고 있고 최근에는 Z세대 뷰티 시장 진출을 위해 글로벌 화장품 제조사 개발 생산 ODM 기업 코스맥스와 전략적 업무 협약을 체결하기도 했다. 이렇게 지금 중국과 사이가 좋아지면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뷰티 쪽과 지금 엘리트, 형지 엘리트, 그리고 저는 이제 엔터테인먼트주 요것도 상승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 중국의 한한령이 이제 조금 해제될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러면 우리나라 가수들이 가서 공연도 하고 우리나라 문화를 전파를 하면서 또다시 이제 예전처럼 엄청난 활성화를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정보들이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정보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꼭 진행해 보셔야 될 이유고요. 여러분들 혼자서 하시다면은 손해보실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지금은 발빠르게 정보를 취득하고 이 정보를 활용해서 매수, 매도를 잡고 진행을 하셔야 된다는 말이고요. 지금 여러분들 무턱대고 감으로 매수할 때가 아닙니다. 지금은 정확한 데이터, 정보, 분석 자료 이런 것들이 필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게 왜 올라가, 왜 떨어져 이런 게 제일 궁금해 하시잖아요. 이런 거 제가 공유방 통해서 다 전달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빨리 들어오셔서 지금의 수익에서 만족하지 마시고요. 저와 함께 더 많은 수익 챙겨가실 수 있게끔 제가 인생 역전 타이밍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공유방 참석하셔서 여러분들 저와 함께 정말 부자로 가는 지름길 올라타 보실 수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나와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겁니다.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해 주시고 원하시는 종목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거고요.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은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남들이 다 돈 벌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돈 버셔야 되잖아요. 얼른 들어오셔서 남들이 벌어가는 돈보다 더 많이 벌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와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 타이밍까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여러분들 고민은 수익만 낮출 뿐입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저는 100% 무료로 진행 중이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큰 돈 많이 벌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